아저씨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.
취한다.
<laughs> 오, 오. 잘 드는데? 또 한 단계 성장했구나. <laughs> 와. 후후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. 오잉? 오잉?
이게 당나라가 멸망한 뒤에 5대 십국시기인데 5대 십국, 5대 십국인데 십국은 작은 나라.
축하합니다.
어쩐지 오늘 걸으러 나가라 하더라.
<laughs> 이것도 있어.
우와.
짜잔.
뭐야? 어, 사지 말라고 했잖아.
그래도 딱 보니까 자기가 하면 좋을 것 같은 게 있어서. 와, 불타는 곰돌이.
소원, 로희가 통잠 자게 해주세요.
눈이 감기시네.
어, 어, 어. 꺼질꺼질해요 나는.
<laughs> 나이키 스윙 젤. 잘자 정인. 푹자.
너 요 며칠 우리랑 사이 좋았잖아. 오늘 왜 이렇게 안 자? 응? 이것이 말로만 듣던 원더웨이크? 더 놀아라. 놀다가 자버려.
단어, 응? 벌떡벌떡거리고 화로세요? 응?
바닥 바닥.
뭐가 불만족이세요, 손님? 응? 괜찮아 이제? 오, 그러셨어요.
투탁이세요? 오늘 또록또록 하세요? <laughs> 쑥쑥 큰다 그지 로이야? 야, 로이 너무 잘해. <laughs> 엄마 여기 있네. 우와. <laughs> 로이 너무 잘하는데? <laughs> 수면교육 안 할 때는 먹어도 안 자고, 수면교육 할 때는 먹자마자 자고. 이게 어떻게 되는 일이시죠? 네? 해명해보세요. 김지원, 너 오늘 엄청 의젓하다. 어? 오, 진출하나요? 로이 형아 좀 봐줘. <laughs> 보기 싫어, 보기 싫어. 로이 이제 잠아.
어, 로이 있지?
로이는?
로이 있지, 로이.
극적인 상봉.
딱히 로이한테 관심이 없는 것 같아. 시원아, 로이 있잖아, 로이.
이 화려한 아기 체육관에 관심 있는 것 같은데?
로이, 로이, 로이야, 발가락 꼭꼭. 얘 누구야? 어? 전화 얘 누구야?
무관심. <laughs> 엄마 아침 먹을 동안 혼자 노는 착한 로이.
로이 왜 우리 아침 데이트 시간에 집중하지 않는 거야, 너? 너 아까 진료했으면서 갑자기 왜 또 모빌 보는 거야? 앙? 앙? 엄마보다 딴 게 더 재밌지. 7시 10분에 일어났으니까 빨리 놀아달라고 저지러지게 깨우더니 갑자기 또 주무시는 분? 일어나실래요? 기상하셨어요? <laughs> 꼬물꼬물 우리 로이 꼬물꼬물. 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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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네, 오늘 아침에는 전신 마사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발바닥부터 들어갈게요. 발바닥 꾹꾹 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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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. 선생님은 허벅지 길이가 좀 짧으세요. 허벅지 길이로 다리 길이를 판단한다는데 선생님 허벅지가 짧아가지고 늘 키가 짧게 나왔어요. 꾹, 꾹. 아이 자마, 아이 자마. 자, 그만할까요? 그만할까요? 네, 준비하러 갈까요? 머리 냄새. 우리 잘 준비하러 갈까요? 넌 무슨 주먹 다짐을 밥 먹을 때 하니? 앙, 앙. 이, 우리 로이. <laughs> 아, 이로이, 그렇지. 이로이, 잘한다. 이로이, 잘한다. 꼬꼬 출격! 너 근데 딴 거 보고 있지? 오.